자, 오늘은 먹방을 그냥 제껴. 아우, 이상. 자, 오늘은 먹방은 제껴두고 K-팝 클럽 친구들이 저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. 이게 무엇이냐면, 자, 이게 무슨 선물인지. 자, 일단은 좀 MZ스럽게 ASMR부터. 이렇게 하는 거 맞냐?
르르릉.
방탄소년단 뷔의 앨범입니다. 와우. 이 앨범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죠? 자, 정말 제가 갑자기 제 구독자가 10명이나 늘었기 때문에 제가 초콜릿 3개를 쏘는 이벤트. 자, 빠르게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이렇게 열면 이런 귀여운 강아지 그림이, 아마 이게 방탄소년단 뷔가 키우는 강아지 연탄일 겁니다. 와, 얼굴만으로 거의 뭐 이 정도는 비빌만, 아, 미팅, 이런 미팅. 자, 그러면 우선은 이렇게 책이 있고요. 포토북이네요. 자, 이거는 제 선물이기 때문에 안 보여줄 건데 구독자 여러분들이니까 1초 보여드렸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위크 체크리스트, 게임하기, 앞머리 자르기. 자, 지금 제 머리를 보시면 알겠지만 제 머리가 정말 완전 망했죠. 자, 보세요. 자, 일단 머리가 이렇게 되는데, 자, 이렇게 장발? 아, no no no. 자, 이렇게 쓱 하잖아? 아이씨, 이상한데? 한결 낫지 않나요? 하지만 이래도 따뜻하다는 점. 와, 영수증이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잘 보면 곡 리스트가 있습니다. 앨범의 곡 리스트입니다. 방탄소년단 뷔의 포토카드를 제가 입수했습니다. 자, 이거 포토카드 모으는데 엄청 막 레어한 거 있고 그런 거 아닌가? 포토카드에 하나하나 사인이 있습니다. 레전드. 이거를 팔면, no no no. 방탄소년단 뷔씨, 저 괴도황태가 리스펙합니다. 그리고 이 사진첩 2개. 그리고 정말 감동인 게 이렇게 아미들한테 또 편지를 써주셨어요. 아미, 잘 지내고 있어요? 너무 오랜만이라 어색하긴 한데 이렇게라도 마음 표현하고 싶어 몇 글자 끄적 써봐요. 눈물 아우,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정말 따뜻한 편지였어. 자, 그럼 여기서 마지막 그릇 원샷 물 드링킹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私って失敗作だってさっていらない。